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나는 비천하고 수치와 조롱에 홀로 남았으니 오 나의 하나님, 수렁에서 건지소서. 그때에 나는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 가난하고 갇힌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리. 하늘아 땅아 주님을 찬양하라. 그 한결같은 사랑 구원의 은혜를 긍휼의 하나님 주님만 기다립니다. 주 얼굴을 보이소서. 함께 노래합니다. 나의 방황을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나는 비천하고 수치와 조롱에 홀로 남았으니 오 나의 하나님, 수렁에서 건지소서. 그때에 나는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 가난하고 갇힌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리. 하늘아 주님을 찬양하라. 그 한결같은 사랑 구원의 은혜를 긍휼의 하나님 주님만 기다립니다. 주 얼굴을 보이소서. 그때에 나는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 가난하고 갇힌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리. 하늘아 주님을 찬양하라. 그 한결같은 사랑 구원의 은혜를 긍휼의 하나님 주님만 기다립니다. 주 얼굴을 보이소서. 다시 한번 그때에 나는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
시편 56편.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시편 전체 표제 중 본시에만 나타나는 요낫, 엘렘, 르호김. 요낫은 비둘기를, 엘렘은 침묵을, 그리고 르호김은 먼이라는 뜻의 형용사로서 이를 종합하면 먼 침묵의 비둘기라는 뜻이 됩니다. 앞서 시편 55편에서 묘사된 비둘기가 폭풍을 피해 멀리 날아가 안식하고픈 비둘기라면 56편은 고국과 성소에서 멀리 떨어져 소리내어 울지도 못한 채 침묵하는 구슬프고 비참한 비둘기의 모습을 그립니다.
전방위적 맹렬한 사울의 추격을 피해 우여곡절 속에 블레셋 가드로 도피하였던 다윗. 하지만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라는 표제의 상세한 역사적 배경은 그가 처한 또 다른 급박한 위기 상황을 잘 보여줍니다. 시편 55편에서 다윗이 고발했던 악인들이 자신을 배반했던 동료이자 친구였다면 본시에 등장하는 악인들은 조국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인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정복의 사사시대부터 이스라엘 왕정시대까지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말 그대로 철천지 원수지간이었습니다. 더욱이 자신들의 영웅 골리앗을 죽이고 전쟁의 큰 패배와 수치를 안겨주었던 주인공 다윗을 목전에 둔 블레셋인들의 적대감과 살기는 실로 대단했을 것입니다. 바로 그 위급한 상황 속에서 다윗의 노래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거룩한 지식으로 충만했던 다윗은 자신이 신뢰하는 유일한 이름 엘로힘 하나님을 부르며 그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처한 환난과 악인들의 행동을 조목조목 묘사합니다. 수많은 대적들의 폭력적 압제와 지속적 박해, 그리고 점점 더 가중되는 그들의 공격 속에 다윗은 영혼에 사무치는 침묵의 노래로 자신을 에워싼 칠흑 같은 어두움을 돌파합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세밀히 보살피시는 하나님, 한 방울 눈물까지 모아 기억하시고 또 책에 기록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성품과 행동에 대한 놀라운 다윗의 확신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과 친밀함 가운데 교제하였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경험했던 그의 말씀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또 그에 대한 지식은 구원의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굳은 신뢰로 이어졌고, 결국 다윗의 탄원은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감사로 완성됩니다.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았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 뒤로 물러나지 않았던 다윗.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다윗을 비롯한 성경 속 위대한 인물들의 신앙과 승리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가장 깊고 비밀한 지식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신 십자가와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깊은 은혜를 경험함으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야말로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 고백하는 예수의 제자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현재적 구원과 영원한 영생을 확신했던 다윗의 시편 56편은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 안에 그를 더 알기 원하는 깊은 갈망으로 우리를 채워줍니다.
Just the mention of your name causes me to fall before you. Tears flow as I adore you. At the mention of your name, just the mention of your name, just the mention of your name reaffirms the love that holds me. It speaks once more of love that knows me. At the mention of your name, just the mention of your name.
At the mention of your name, at the mention of your name, I worship. At the mention of your name, just the mention of your name, at the mention of your name, I worship. Oh, there's something about your name that draws me to your feet. Your name, your name's like ointment, healing, it's healing. Oh, can I say?